안녕하세요. 여러분, 하은이의 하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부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저녁이요. 이 학년 일 학기 수학 익힘책을 풀어볼게요. 짜잔, 이거 저희 반 건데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저희가 하는 거 다 맞았는데 채점을 안 하고 틀린 게 있어요. 그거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. 나머지 점이랑 선생님이 이거 틀린 거를 이렇게 표시해 주셨거든요. 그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답지 보면 안 돼요.
아, 다리 너무 아프다. 아.
어, 이거, 이거 여러분, 이거 똑같은 쪽 풀고 있는 사람들 답지 보면 안 돼. <laughs> 답지 보면 안 돼. 근데 여기부터 풀어봐야지. 맞아, 이거 틀렸다. 못 알겠어. 풀고 오도록 할게요. 짜잔. 짱! 티. 다 풀었다. <laughs> 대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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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해.
그럼 어떻게 하면 좀 웃겨 뭐 그걸
양양양. 헤헤. 음. 잘했다. 헤헤. 채점 받고 오겠습니다. 채점 받고 왔는데 맞았는데 방법을 틀렸, 방법은 틀렸습니다.